녹화 오랜만에, 오랜만에 균열 오 단계, 예, 한번 죽으면 끝인 오 단계, 예, 가봅니다. 아까, 아까는 한번 잡았거든요. 그때는 녹화를 못했는데, 안 했는데 죽을까봐. <laughs> 그래서 잡았어요. 예. 이번에 다시 피하는 것부터, 아, 피하는 것부터 항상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피해라, 피해라. 아, 큰일이다. 아이고, 억지로 잡았다, 이번에. 아이고, 억지로 잡았네. 아이고, 역시, 역시 우버 보스는 우버 보스. 아까도 잡았었는데, 아, 이번에도 또 호박 목걸이 또 나왔네. 예. 요렇게 마무리됩니다. 감사합니다.